자기 자랑 조성자. 어느 날 밤입니다. 소가 자는 동안에 눈, 코와 입, 그리고 손, 발이 자기 자랑을 시작하였습니다. 내가 없으면 아무것도 볼 수 없어. 벽에 부딪히고 돌부리에 걸려 넘어질 거야. 그래서 너희는 온통 상처투성이가 될 거야. 내가 가장 훌륭한 일을 하고 있지. 그러니까 내가 최고야.
아니야. 네가 아무리 흉내내도 우리가 없으면 소용이 없어. 우리가 없으면 숨을 쉴 수가 없잖아. 음식을 먹을 수도 없고 냄새를 맡을 수도 없지. 그러니까 우리가 최고야.
얘들아, 몸에서 나만큼 중요한 것이 또 있겠니? 내가 없으면 연필을 잡을 수도 없고 장난감을 가지고 놀 수도 없어. 예쁜 반지도 손가락에 끼우잖아. 그러니까 내가 최고야. 하하하. 몸 중에서 가장 높으신 내가 한 말씀을 하겠다. 너희는 내가 없으면 당당히 서 있을 수 없어. 사람들이 왜 양말과 신발을 신고 다니는지 아니? 다 내가 귀하기 때문이야. 그러니까 내가 최고야. 에헴.
장기자랑은 밤새도록 끝나지 않았습니다.